네, 삼월 이십이일 주일 새벽기도, 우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오백사십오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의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들의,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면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믿음을 찾으시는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평강을 빕니다. 여러 상황 속에서 어려운 소식들이 들려오지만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 그 위에 올라가 계시는 동안에 산 아래 남은 아홉 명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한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지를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산 아래로 내려오신 후에 귀신을 쫓아내셨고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가지 못하느리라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는 중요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함께 보실 것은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잘 보면 믿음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하고 책망을 합니다.
아이 아버지에게, 아이 아버지에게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이 아버지는 다시 예수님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믿음에 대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사실 이 마가복음 전체에서 믿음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마가복음에는 대부분의 사건들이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병을 고치시거나 구원을 선언하시기도 합니다. 오늘 사건도 믿음과 관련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믿음은 무엇일까요? 우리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홀로 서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신 계신 동안에 아홉 명의 제자가 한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더러운 귀신 쫓아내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 사건은 제자들에게 먼저 당황스러운 일이고 무사람들 앞에서 참 부끄러운 진땀을 빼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계속 옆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옆에 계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아무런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예수님께서 앞서서 모든 일을 처리해 주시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어도 사실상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삼 일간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 동안에 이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제자들에게 깨닫게 해주시려고 의도적으로 일으킨 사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곧 있으면 십자가를 지시고 곧 있으면 제자들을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사역들을 이어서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곧 가셔야 하는 그러한 조급한 마음이 있는데 제자들은 준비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하고 답답해하시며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떤가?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코로나 전염 위기를 막고자 교회가 모이지 않은 지가 거의 한 달이 되어갑니다.
교회에서 매주 만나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교회의 돌봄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교회 모일 때에 교역자, 구역장, 기관 여러분들을 만나며 교제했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한 달 정도 우리 교회에 모이지 못하고 예배를 따로 드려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우리 믿음이 약하신 분들, 초신자인 분들 믿음을 걱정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시고 나름 믿음이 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분들도 낙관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밥을 안 먹으면 힘이 없어지듯이 신앙생활도 예배 안 드리고 말씀을 안 읽고 기도 안 하면 힘이 없어지는 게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기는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 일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제가 신대원의 선교사 훈련을 마지막 한 학기를 받을 때에 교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한 가지 훈련이 무엇이냐? 새벽기도 혼자 해라는 겁니다. 새벽기도를 그냥 혼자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야 된다고 혼자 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교사 가면 아무도 자기 신앙을 챙겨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 달 되었습니다. 주로는 네 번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교회를 모일 때와 모이지 못할 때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스스로 판단해 보시면 우리는 제자리와 가까운지 않은가 한번 우리가 사, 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믿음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 믿음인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믿음인가? 오늘 아이 아버지를 통해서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이 아버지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온전한 믿음입니까? 온전하지 못한 믿음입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온전하지 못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확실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 아버지가 다시 소리를 지르며 얘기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나이다 했는데 내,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확실한 믿음입니까? 확실하지 않은 믿음입니까? 이것도 확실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요구를 듣고 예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믿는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그 간청을 들으시고 그의 간청에 응답하셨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느끼는 점이 나의 믿음이 확실한가 안 확실한가 스스로 한 번씩 확인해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해가지고 예수님께서 들으시겠나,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나 스스로 고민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응답받을 수 있을까? 내가 믿음이 부족하지는 않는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나의 믿음이 부족해도 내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을 믿음으로 보신다는 겁니다.
기도 자체가 믿음입니다. 나의 믿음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져도 그것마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기쁘게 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울 점이 뭐냐? 믿음이 없어도 기도하는 것은 우리에게 유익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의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받아서 기도하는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우리의 부족한 믿음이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도와주셔서 우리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위기의 때에 나의 신앙을 점검하고 지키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기도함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해서 각 부서, 각 흩어진 가정에서 은혜로운 예배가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합니다.